예, 반갑습니다. 이제 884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x제곱 플러스 2 a 빼기 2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1은 0. 네, 서로 다른 실근은 알파 베타래. 한 근이 알파, 한 근이 베타래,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우리 친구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우리 친구들? 부호 반대 마이너스 2 a 빼기 2고, 그렇지? 그 다음 두 근의 곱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오케이? 그때 문제는 뭐야, 우리 친구들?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이거 전개해볼까, 우리 친구들? 알파, 베타. 그렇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이지. 근데 알파, 베타가 뭔데? 그렇죠. 이거지? a제곱 플러스 a 빼기 1. 오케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인데? 그렇지? 바로 전개해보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4 더하기 1이죠. 그래서 결국은 문제는 뭐야? 그렇지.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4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네, 결국은. 오케이? 그럼 이 a의 범위를 알아야 되겠다. 여기서 나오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그렇지? 그럼 짝수 공식. 오케이? 그러면 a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돼. 그럼 a제곱 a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5a 그 다음에 4 더하기 1이니까 플러스 5. 이게 0보다 커야 돼. 그럼 a는 얼마야 돼? 그치? 1보다 작아야 되겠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이놈이 아래로 볼록이고, 그렇죠? a가 얼마야? 표준 고치자. 그럼 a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지. 그럼 이게 4분의 몇을 해줘야 돼? 15를 해줘야 되겠죠? 이게 4분의 1이 나오니까 둘이 더해서 4가 돼야 되니까. 뭐, 암산해야죠. 그럼 a가 얼마일 때? 2분의 1일 때. 최소가 얼마? 4분의 15지. 근데 a의 범위가 어떻게 돼? 1보다 작을 때잖아. 그럼 a가 1이 여기 있죠? 1보다 작을 때니까 어머나 꼭지점에 a 좌표가 들어가 있네. 그렇지? 그럼 최소값은 그대로 얼마? 4분의 15. 답은 4번이 되겠어. 오케이. 뭐 별거 없었죠, 우리 친구들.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판별식 0보다 크다. 두 근이 나왔다. 근과 계수의 관계. 됐습니까? 예.